네가 왜 거기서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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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자, 내 친구 우리 비제이 시완님의 일 주년 방송을 정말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찬우가 벌써 방송한 지가 일 년이 됐구나. 작년에 우리가 부산 광안리 그리고 강릉 경포대에서 만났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고생 많았다 시완아. 굉장히 안 좋은 일에 많이 시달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멘탈이 굉장히 나가 있어요. 살이 쫙 빠졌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앞으로는 건강해지고 좋은 모습 그리고 좋은 음악 들려주길 바라면서 우리 또 시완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피아노 치는 프로코도 한 번씩 기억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시완이 항상 화이팅하고 베비까지 가자고 가자고 그만띠 시완이 나이샤.
어, 오늘은 일 주년 축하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벌써 사실 시완이랑 저랑 안지 엄청 오래됐네요. 비제이로서도 그리고 이제 친한 동생으로서도. 사실 별로 비제이로 생각을 안 해요. <laughs> 그냥 친한 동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완이를 알게 돼서 또 성격을 알게 되고 많은 도움을 또 많이 받고 그리고 저도 도움을 주고 싶어서 열심히 또 하고 있습니다. 되게 착한 동생이고 어, 가끔 툴툴거리긴 하지만은 귀엽게 봐주시고요. 음, 좀 꾸준히 오래 갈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좀 힘든 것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밝은 모습도 있지만은 그 모든 걸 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완이는 제가 믿는 동생 중 하나예요. 제가 열쇠를 맡길 정도로. 어, 그래서 그 정도로 신뢰가 있는 친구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노래도 잘 부르잖아요. 어, 부러워요. <laughs> 그래서 많은 노래 들으시고 힐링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주년 축하하고 시완아, 어, 형이 일 주년 축하하면서 부탁을 하나 할게. 형 키를 돌려줘야 돼. 키 잃어버렸다. <coughs> 어, 키 잃어버렸다. 키 돌려줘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어, 일 주년 축하하고요. 아, 언제나 웃고 함께 할 수 있는 시완이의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완아, 일 주년 축하한다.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또 우리 시완이, 예, 시완이 팬분들 안녕하시고, 어, 또 우리 시완이, 어, 일 년 된 거 너무 축하하고, 축하드리고, 어, 드려도 되고, 해도 되고, 축하하고 일단, 음, 참 현욱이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인연 돼서 항상 또 술도 같이 먹고, 또 이제 시완이가 만나서 술 먹을 때 또 개기기도 하고, 이렇게 또 지내고 있는데, 그, 보면 제가 그, 마음을 잘 못 열어요, 사람한테, 사실은. 근데 현욱이 통해서 봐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제가 음, 시완이가 워낙 잘해서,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시완이랑 엄청 많이 마음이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시완이가 일 년 됐다 그래서 속으로 얘가 얼마나 힘들지는 좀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요즘에 엄청 많이 힘들어 할 거예요. 막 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엄청 많이 힘들 거고, 이제 거기서 조금 더 신경을 더 쓰면 우리 시완이 머리에 요만하게 오백 원짜리 이렇게 구멍이 날 수도 있어요. 어, 그게 이제 비제이의 숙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진짜 너무 힘들면 술 먹을 때 형한테 얘기해. 그럼 형이 욕해줄게. 어, 형 욕 잘하는 거 알잖아, 그지? 음, 욕해줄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 술 먹을 때 제발 침 좀 뱉지 마. 어, 침 뱉으면 그 안주에 그 이렇게 침이 이렇게 떨어지면 못 먹잖아. 어, 그래서 맨날 너 혼자 처먹잖니? 침은 좀 뱉지 말고. 어쨌든 힘든 일 있으면 형한테 바-, 꼭 얘기하고, 어, 그리고 방송이 사실 그렇더라. 이게 내가 시청자도 그렇고, 뭐 별풍선도 그렇고 내가 부여잡는다고 잡히진 않더라고. 어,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걸 신경 쓴다고 해서 나의 것이 되는 건 아니니까 너무 머리나 마음으로 너무 상처받거나 너무 신경 쓰거나 그러면 건강만 해로워지니까, 어, 천천히 가자. 이제 일 년 됐으니까 이 년까지 한번 또 버텨보자. 이 년 되면 삼 년까지 또 버텨보고, 삼 년 되면 또 사 년까지 버텨보고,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떠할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 어, 하여튼 화이팅하고 진짜 일 년 동안 잘 달려왔다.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 또 시청자분들께, 어, 힐링 되는 방송 화이팅하고 힘내서 같이 가자. 그리고 개기지 말고. 아. 네, 어쨌든 우리 시완이 팬분들, 음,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실 딜러 씨케이에서 시완으로 바꾼 지가 얼마 안 돼서 저도 부를 때마다 헷갈리긴 하는데, 어, 이제 시완이가 내 머릿속에서 어울릴 날이 오겠지? 그러면 아마 이제 딜러라고 안 부르고 시완이라고 계속 부를 거니까 화이팅하자! 화이팅! 자, 우리 시완이 팬분들도 화이팅! 자, 그럼 영상을
자, 우리 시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비제이 시보입니다. 어, 제가 또 우리 시완님 되게 열심히 하시는 모습, 어, 매일매일 이제 아프리카 이렇게 음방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어, 시완님이 항상 켜지, 켜져 있더라고, 낮에. 제가 방송을 하기 전에 이렇게 막 보다 보면은, 어, 솔직히 몇 번 비로그는 봤어요. 봤는데, 음, 되게 열심히 하는 모습에 제가 먼저 선뜻 다가가지고, 어, 먼저 팬가입을 했어요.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근데, 어, 되게 진짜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고요. 일 주년이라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또 추경을, 어, 날립니다. 어, 앞으로 방송 더 승승장구하시고, 어, 화이팅 하시고, 그 다음에 음, 합방 언제 같이 한번 하시고, 그리고 더 방송 어, 잘 될 거예요. 예, 지금도 물론 잘 되시지만 어, 시청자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친해져요, 우리. 아시겠죠?
아, 우리 시완 형님 일 주년 방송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형님 진짜 항상 그 우리 애공이 잘 챙겨주시고 어, 좋은 일 하시면서 방송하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형님 일 주년, 이 주년, 앞으로 삼 주년, 어, 사 주년 앞으로 쭉쭉쭉 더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고요. 형님, 어, 우리 비제이 시완 형님이랑 그리고 우리 비제이 앵웅이 둘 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팔월 구일 일요일이 방송하신 지 일 주년 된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구구절절, 어? 무슨 체육대회, 무실마켓 내용을 정리하다가 다 지웠어요. 귀한 시간 뺏, 뺏으면 안 되니까, 뺏으면 안 되니까, 예, 빠르게 그냥 축하드릴게요. 형 지금까지, 어, 방송하게 곁에 함께 있어준 팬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오늘 좋은 날 별풍선 많이 받고, 네, 또 다시 한번 일 주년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또 합방.
자, 우리 시완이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이제, 어, 시완이 이제 일 주년도 됐고, 그리고 이제 시완이 나이도 좀 있으니까, 음, 형이 또 미리미리 결혼 축하도 오늘 <laughs> 미리 해줄게. <laughs> 앞으로도 <laughs> 지금처럼 방송 열심히 해주고, 또 좋은 방송을 하고 있잖아. 시완이가 본인뿐만 아니라 이제 또 도움을 많이 주는 또 그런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또 시완이 같은 방송이 많아졌으면 좋겠고, 시완이가 또 이제 본보기가 돼서 앞으로도 방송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밑거름이 더 돼줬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일 주년 동안, 일 년 동안 너무 많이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길 바랄게.
일 주년, 시완이의 일 주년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노래 한번 부르고 갈게요. 일 주년 축하합니다. 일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완이 일 주년 축하합니다. 아이고, 정말로, 어, 어느덧 뭐 이제 시완이가 이번에 이제 아이디를 또 딜러에서 시완이로 바꾸면서 이렇게, 어, 비제이를 일 주년을 맞이를 했는데, 어, 너무 진짜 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정말, 어, 지금은 일 년이지만 앞으로 지금 더 계시는 분들이랑 더 행복하게, 어, 꼭 일 년이 넘어서 이 년, 삼 년, 뭐 십 년까지 가는 좋은 비제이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아니, 참고로, 아니, <laughs> 그 제가, 어, 우리 시완이랑 그 탐방을 딱 한 번 한 사이인데 이렇게 뭐 축하를 또 영상에 찍게 되네요. 일단 너무, 어, 정말 진심이에요. 진심이에요. 축하하고요. 어, 우리 또 더 이 기회로 더 친해지고 더 가까워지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주년 팬분들이랑 정말 행복하게 보내고, 어, 풍선도 많이 받고, 어, 더 나아가 베스트 비제이까지 되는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정말 축하합니다. 안녕 시완아, 나중에 보자. 또 우리 현욱이 형님이랑도 이제 저도 뽀렌지가 됐으니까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꼭 봐요. 생일 축, 아니 생일이 아니고 일 주년 축하해.
어, 우리 시완이 형, 어, 벌써 방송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일 년뿐만 아니라, 어, 십 년이 될 때까지, 그때까지 지금처럼 열심히 하고, 이제 시청자 수도 많이 늘어나고, 지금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채팅창에서도 많은 응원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만큼 형이 인생을 잘 살았다는 의미 아닐까요? 예, 그리고 인생을 잘 살았기 때문에 저 같은 동생이 또 있다는 거, 예, 그거는 하나 명심하시고요. 일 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진짜 오 년, 십 년 같이 갑시다, 형.
아, 저는 매일 밤 어, 여러분들의 신청곡을 불러드리는 양경민이라고 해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완이 축하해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와, 오늘 드디어 아, 우리 시완이가 어, 여러분들 일 년 방송이라고 해요. 와, 정말 진심으로 정말 축하드리고, 음, 언제 이렇게 일 년 동안 또 방송을 하게 됐는지 또 소리 소문 없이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는데, 어, 정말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 또 개인적으로 되게 친한 동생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더 승승장구해서 나중에는 형을 좀 끌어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농담이고, 오늘 하루, 어, 우리 또 시완님 팬분들이랑 즐겁게, 즐겁게 또 보내시면서 항상 또 이렇게 뭐지? 방송을 하면서 집에서 좋은 노래 많이 전해주시잖아요. 오늘 하루 또한 또 많이 풍성하게 또 즐거운 노래 많이 들으시면서 시완이 많이 축하해 주시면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노래를 할게요. 우리 시완이 축하해. 화이팅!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세상에서 제일 편한 옷을 갈아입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배터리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통화 상태를 항상 유지해줘요. 듣고 싶은 노래를 말만 해 everything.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팝콘 anything. 너무 부담 주지 말고 편하게 들어줘. 아니 내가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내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줘. 우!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노래 전해드리고요. 어, 우리 시완이 남은 일 주년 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노래하는 비제이 쭈니입니다. 네, 우리 그 비제이 시완이. 네, 우리 시완이가 팔월 구일이죠. 네, 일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서 이렇게 축하 영상을, 아, 네, 던져 보냅니다. 네. <laughs> 네, 우리 시완이 그동안에 탈도 많고, 말도 많고, 네, 많이 고생하면서 지금 일 주년까지 왔는데, 앞으로 삼백육십오 일 지나서 삼천육백오십 일, 삼만 육천오백 일까지, 예, 쭉쭉쭉쭉 승승장구하면서, 어, 방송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음, 우리 시완이 팬 여러분들도, 어, 끝까지, 네, 시완이 배신하지 마시고, 예, 끝까지 격하게 아껴주시고요. 네, 시완이랑 영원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비제이 시완이 형, 아프리카 비제이 일 년 이제 됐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어, 쭉 잘 됐으면 좋겠어요.
또 이렇게 일 주년인 시완이 너무너무 일 주년 축하드립니다. 아, 시완이 이제, 어, 이제 마이크 좀 내리고, 어, 제대로 얘기할게요. 어, 시완이 제가 한 번 봤는데, 어, 성격이 진짜 정말 좋은 비제이더라고요, 여러분들. 어, 우리 시완이 진짜 너무 많이 그 응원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진짜 같이 은비로서 그 음악 방송이 더 흥할 수 있도록 어, 같이 노력할 테니까 같이 서로 응원해 주시고, 우리 시완이 진짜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이 주년, 삼 주년, 사 주년 더 열심히 방송하기를 바라고 앞으로 자주 봤으면 좋겠어. 어, 시완아, 일 주년 축하해! 앞으로도 화이팅!
아룡.
아이고! 우리 시완 형님 그리고 시완 형님 팬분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아프리카 넘버원 뮤지컬 비제이 김대봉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어 오늘 이제 시완이 형이 어느덧 방송한 지 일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또 축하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 형님을 제가 얼마 전에 합방을 하면서 처음 뵙게 됐는데 성격 너무 좋으시고 또 저랑 너무 잘 맞으셔가지고 잘 맞아가지고 또 이제 같이 그 개인톡도 하고 그렇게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형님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일 년 동안 어 우리 시완 형님 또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일 주년은 우리 형님과 우리 형님 이제 시청자분들의 날이기 때문에 또 재밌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뭐 일 년 지났으니까 뭐, 뭐 이 년, 삼 년, 십 년까지는 뭐 이제 쭉쭉쭉쭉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달려보는 걸로 하고, 오늘 형님 별풍선도 많이 받으시고 또 앞으로도 형님이 그 하시는 기부 뭐 이런 것도 또 너무너무 저도 필요하실 때 꼭 불러주시고 어, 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완 형님 팬분들, 그리고 시완 형님 다시 한번 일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 별풍선도 많이 많이 또 쏴주시고, 어, 형님 조만간 또 한 잔 또 꺾읍시다. 형님 감사합니다. 저는 비제이 김대봉이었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날이기 때문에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야! 시, 시완이! 아, 우리 시완이 이름 바꿔갖고 좀 헷갈리는데, 시완이 벌써 일 년이 벌써 얼마 안 남았다가 일 년이 돼버렸네요. 네, 진짜 일 년이 너무 축하드리고요. 진짜 같이 방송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예, 많이 응원하면서 같이 윈윈하고, 이름 바꾼 기념으로 또 같이 승승장구하는 걸로 많이 기도할게, 친구야. 진짜 축하한다. 파이팅! 아, 고맙다, 친구야. 나 지금 민망하지만 날 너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찍는 거 알고 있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방송 되세요. 일 년 축하드립니다. 시완이 축하해.
시완이 형님이 오늘 또 일 주년이시라고, 어, 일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 음, 저도 이제 방송을 이 년 넘게 해온 사람으로서 이 음방에서 남자가 일 년 이상 방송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너무 고생 많이 하셨다는 걸 제가, 어, 누구보다 잘 알고 있, 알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제가 또 직접 이렇게 합방하면서 만나 뵌 사람으로서 인성이 일단 너무 좋으시고, 그 다음에, 어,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그 다음에, 어, 너무 말도 재밌게 잘하시고, 그래서 충분히 더 오래 방송 열심히 잘 해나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저도 많이 부탁드리고 같이, 어, 또 이렇게 힘든 음방에서 같이, 어, 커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완이 형 일 주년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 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팬분들이랑 또 좋은 시간 잘 보내고, 어, 좋은 또 발판이
내 동생 우리 시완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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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너의 사랑, 영원한 너의 사랑 대성이 형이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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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라라랄라. 아이, 어. 또 우리 우리 시완이 또 이렇게 또 형네 스튜디오 와가지고 같이 방송하고 형한테 또 리액션 배우고 같이 또 웃고 방구 끼고 트름하고 했던 게 벌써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주년이라니 진짜 너무너무 축하한다. 음, 또 어? 우리 비제이 또 우리 시완이 같은 경우는 또 열심히, 응? 봉사활동도 하고 열심히 별풍선 같은 거 받고 컨, 뭐 컨텐츠 같은 거 하면서 어, 불우이웃돕기 기부도 하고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비제이로서 굉장히 형이 좀 많이 배우고 싶고 어, 또 멋지기도 하고 음, 너무너무 이쁜 또 우리 동생 시완이인데 어, 너무너무 축하한다 어, 하면서 너도 아마 이런저런 일 많았을 거야. 사람한테 뭐 뒤이고 치이고 까이고 너도 사람 때리고 치이고 까이고 트름하고 방구 끼고 스키야! 어, 그게, 아, 그게 아니라 어, 잠깐만. 어. <laughs> 어, 이번에 또 이렇게 또, 어, 이쪽으로 스튜디오로 또 이사 왔는데 너무너무 이쁘게 잘 해놔서 너무너무 보기 좋더라. 음. 근데 이제 형네 집 바로 옆이더라고. 근데 또 연락도 한 통도 안 하고 카톡도 없고 문자도 없고 너무너무 고맙다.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어, 또 만나는 애들만 만나더라고. 이렇게 또, 어, 그 만나, 아니, 또 연락한다고 했는데 또 연락 안 하다. <laughs> 장난이고, 어, 언제든지 이렇게 또 항상 무슨 일이 있을 때 옆에 있어주고 또 시청자들을 위해서 어, 너의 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고생하고 노력하는 우리 시완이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너의 그 마음, 어, 우리 또 정 많고 착하고, 어, 또 봉사활동하고 남들한테 베풀려고 하는 너의 그 마음, 어, 변치 않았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도 또 형이 잘 부탁한다. 어, 옛날처럼 지금처럼 이렇게 또, 어, 형 옆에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한편으로 있어줬으면 좋겠고 또 형도 우리 시완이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어, 우리 같이 어, 성공보단, 어, 성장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일 주년 너무 축하해. 그리고 이 주년, 삼 주년, 어, 사 주년, 오 주년까지 가가지고, 어, 우리 그때까지 또 잘 돼서 우리 옛날 얘기하면서 형 우리 사 년 전엔 그랬죠. 그런 날을 회상하면서 또 한 잔 기울이자구나. 사랑한다 시완아. 축하해. 안녕. 축하해.
축하한다. 태어나 오 년 동안 또 내가 방송을 했지만 시청자에서 또 이렇게 또 아무튼 축하한다. 처음 느껴보는 추경인데 축하한다. 이게 무슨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주 축하한다. 이건 대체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축하해. 나갔다고요?
제 추경 끝났습니다.
씨케이 형, 나 지금 추경 찍으려고 하는데 얼굴이 안 보여. 잠깐만. 형, 잠깐, 형. 어, 아, 요, 요, 어, 여기 있네. 어. 와, 진짜 내가 별풍선, 어, 형, 별풍선 받는 것도 조금, 어, 힘드네. <laughs> 아, 우리 그 식혜공주 시완 형님의 일 주년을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어, 시- 시완 형님, 어, 앞으로는 더욱더 별풍선 많이 받으시고, 어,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면서 좋은 방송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별풍선 많이, 예, 물론 조작이긴 하지만 많이 받는 그런 비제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럼 시완 형 일 주년 너무 축하하고 더욱더 승승장구하는 우리 형님.
근데 씨발놈아! 하면서 오빠 오래 사세요. 오래 살라고 욕을 드립니다. 일 년 축하드려요. 시작했는데 씨발놈아! 근데 씨발놈아! 근데 씨발놈아! 근데 씨발놈아! 근데 씨발놈아! 씨발놈아! 하면서 헤잉 시완 오빠, 시완 오빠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완 오빠 일 년 축하드려요. 왕! 왕! 하, 열심히 하라는 방송은 안 하고 우아님이랑 연애나 하고 <clears throat> 어, 예쁜 사랑 하시고요. <laughs> 제 가까이는 오지도 마세요. 오빠 일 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만수무강하세요. 그 뭐냐, 자 언니 된 마음으로서 우아님께 한마디 드릴게요. 어, 지금은 콩깍지 때문에 뭐 마냥 좋겠지만 뭐 오빠 사망보험금 노리는 거 아니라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도망치세요. 어머!
일 년이라고 들었는데, 근데 곧 일 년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축하 영상 해주시는 매니저분도 있어서 너무 좋겠다. 음. 일 년 동안 지금까지 달려와줘서 너무 수고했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 뭐 힘들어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너무 좋아서, 그리고 또 우리가 또 빨리 친해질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오빠 덕분에 좋은 사람들도 주위에서 많이 만나기도 했고, 어, 그랬어서 되게 친한 오빠라고도 생각을 하고 되게 고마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 어, 일 년 너무 축하하고 일 년 동안 너무 수고 많았고 앞으로도 방송 열심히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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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 다 이렇게, 이렇게 영차영차 올라가도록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일 년 너무 축하하고 또 만나서 술 한잔 합시다. 축하해! 안녕!
마음이 편한데 어찌됐건 우리 시완님 일 주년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어, 저도 얼마 전에 일 주년이었어요. 그래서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방송을 시작한, 어, 비제이분으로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참 좋고요. 어, 가끔씩 이렇게 어, 안부 물으면서 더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 너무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비제이 유리양입니다. 우리 동료 비제이 시완님의 일 주년이 곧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또 이렇게 축하 영상을 찍게 됐네요. 네. 앞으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즐거운 노래 그리고 즐거운 소통, 네, 좋은 콘텐츠로 어, 우리 팬분들에게 사랑 많이 받는 우리 시완님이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어, 달려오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도 좋은 동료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네, 행복한 시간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시완님 일 주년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해요. 안녕. 뿅뿅.
시완 오빠 안녕하세요. 리나소울입니다. 어, 오빠 일 주년간 방송하시느라 고생 너무 많으셨고, 어, 저도 같이 오빠랑 또 시아시아 열심히 해가지고 얼른 둘 다 베비 달면 좋겠네요. 일 주년 축하드려요. 화이팅! 여기까지.
아니, 안녕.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해. 너도 벌써 일 주년이 되었구나. 어, <laughs> 미안. 내가 지금 약간 살짝 술이 취해가지고 어제 막걸리 먹었는데 덜 깼다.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방송 더 번창하고, 나도 많이 응원할게. 화이팅! 나 취했어.
시완 오빠 안녕하세요. 곧 일 주년이라고 들었어요. 일 주년 정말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이 주년, 삼 주년, 사 주년 방송도 흥하고 좋은 방송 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시완 오빠 화이팅! 일 주년 축하합니다.